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대학 외부적으로 저출산 고령화 사회고 학령 인구가 급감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지역이 또 소멸하는 위기, 뭐 이런 것들 너무나 잘 알고 계시고, 또 대학 내부적으로도 대학 위기잖아요. 그죠? 재정적으로도 위기고 학생들도 워낙 또 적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처음에 이 사업을 시작했을 때는 과연 이렇게까지 우리가 대학이 뭐 이런 평생교육체제 지원 사업에 참여해야 될까 하는 좀 의구심도 있었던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이제는 이제 역전이 됐습니다. 이제는 저희 이 평생교육체제 지원 사업이 대학을 발전시킬 수 있는 원동력이다라는 인식이 뭐 어디 회의를 가도 그냥 우스갯소리로 예전에는 저희가 좀 약간 뭐 주눅이 들었다 그랬지만 이제는 저희가 오히려 학교를 변화시키는 핵심 축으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100세 시대고 인생이모작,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는 은퇴하시고 40년, 30년, 40년을 그냥 편안하게 지내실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러한 그 100세 시대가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축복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재앙이다라고 볼 수도 있겠어요. 어떻게 하면은 이 100세 시대가 축복이 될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 있겠지만은 첫 번째는 건강해야 합니다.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건강해야 되겠고요. 두 번째는 경제적으로 넉넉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할 수 있는 게 제 생각하기에는 평생 교육 같아요. 그래서 학교에 다니시면서 미래사회 유망 직종인 여러 가지 것들을 전공들 공부를 하셔가지고 취업도 하시고 최대한 취업 기간을 늘리시는 게 경제적으로 넉넉하신 거고요. 대학에 다니시면 건강해지시죠. 적절하게 긴장하셔야 되죠. 시험도 좀 있고요. 시험도 있고 여러 가지 또 대학생활 하다 보면 MT도 가야 되고요. 체육대회도 해야 되고요. 또 저희는 또 윷놀이 대회도 하고 뭐 많이 해요. 너무 활동들 많이 합니다. 물론 이제 코로나 때문에 잠시 멈췄는데 요번 1학기 때부터 이런 것들 조금 조금씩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면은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100세 시대 신체적이고 정신적으로 건강해지고 또 경제적으로 넉넉해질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이런 평생교육체제 지원 사업에 참가하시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인학습자라고 하면은 30대, 40대, 50대 이런 분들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정확하게 살펴보면 잘못된 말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는 조금 생각을 바꿔서 이 성인학습자라는 용어 대신에 저희는 UD학습자라는 용어를 이제부터 쓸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UD학습자라는 말은 유니버설 디자인이라는 말입니다. 그 앞자를 따서 UD라고 했는데요. 유니버설 디자인이라는 것은 보편적 설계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데, 뭐 연령이라든지 장애 유무라든지 성별이라든지 이런 거와 관계없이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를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하는 것, 그것을 유니버설 디자인이라고 하고요. 전 여기서부터 차용을 해가지고 저희의 교육 환경이 연령이라든지 뭐 무슨 직업 유무라든지 뭐 개인적인 특성이랑 상관없이 교육 환경을 유연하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유니버설 디자인에 근거한 교육 환경을 바탕으로 자신의 미래를 개척하는 학습자라는 차원에서 저희는 앞으로 성인 학습자라는 말 대신에 UD 학습자라는 말을 쓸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작은 거지만, 이제 어떤 분들은 뭐 용어 하나 바꾸는 것이 뭐 무슨 뭐 큰 의미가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하여튼 이러한 작은 거지만은 용어 하나 바꿈에 시작해서 이걸 통해 가지고 저희 대학이 학습자 중심적인 대학으로 발전해 나가고 앞으로 우리나라 평생교육체제 지원 사업에 아주 좋은 모델이 될 거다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